자, 제가 세 번째 영상을 촬영하다가 중간에 이제 그만뒀는데요. 어, 그만둔 이유는 이게 제가 강의를 하다가 아, 이게 약간 좀 어려운 주제라는 거를 이제 스스로 이제 깨닫게 되었고요. 아무래도 큐 앤 에이 시간에 우리가 라이브로 진행하면서 어, 좀 더 질문을 서로 주고받으면서 이해, 어, 이해하는 게 어, 훨씬 더 효율적이라 생각해서 제가 중간에 그만뒀거든요. 어, 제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큐 앤 에이 시간에 저거 어, 어떻게 자연 독점을 규제할 수 있는지 되게 흥미로운 주제거든요. 여기 관해서 좀 더 얘기해보고 제가 남은 십오 분 정도요. 어, 십오 분 정도 시간 동안 우리가 어, 다음 주에 공부할 moral hazard 간에 관해서 어, 소개하는 차원이요. Introduction 제가 한번 커버해 볼게요. 자, 그래서 우리가 역선택 문제는 계약 관계 바로 시작에서, 바로 계약을 맺기 전이죠. 그 전에 벌써 정보의 비대칭성이 존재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계약의 역할은 뭐냐면은 이렇게 선별 계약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계약을 동시에 보여줌으로써 high type과 low type을 구분해낼 수 있는, 한마디로 정보를 가진 사람의 그 information을 끄집어내는 그런 역할이죠. 음. 자, 이제 마지막 주제는 뭐냐면은 또 다른 형태의 정보의 비대칭성인데요. 그거는 바로 도덕적 해이예요. 도덕적 해이와 역선택의 가장 큰 차이점은 이제 도덕적 해이에서는 두 파티가, 그러니까 이제 두 명의 플레이어가 계약을 맺은 후에 그리고 나서 이제 정보의 비대칭성이 발생하는 케이스예요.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어떤 한 명의 플레이어가 다른 플레이어를 위해서 어, 어떠한 인풋을 제공해요. 어, 어떤 production에 이제 어, 해당되는 어떤 인풋을 제공해요. 그런데 그 인풋을 다른 플레이어가 정확하게 관찰할 수 없는 형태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업과 어떤 그 기업에서 일하는 그 어, employee 관계인지 생각해 보면 되는데요. Employee는 기업을 위해서 이제 어떠한 그 인풋을 제공하죠. 얼만큼 노력할 건지요. 기업의 발전을 위해서. 근데 기업 자체는, 그러니까 기업이라는 거는 그 사람을 이제 고용한 그 고용주가 되는 거죠. 그 고용주는 이 사람이 계약을 맺고 나서 얼만큼 자신을 위해서 또는 기업을 위해서 열심히 일을 했는지 그거를 이제 관찰할 수 없을 때 우리가 이제 도덕적 해이 문제가 발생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 플레이어는요, 직접 노력을 한 인풋을 제공한 플레이어는 자신이 얼만큼 인풋을 제공했는지 아는 반면에 어, 그 남은 플레이어는 고용주 같은 경우죠. 그 고용주는 employee가 근로자가 얼만큼 일을 했는지 그거를 정확하게 관찰할 수 없을 때, 그러니까 이럴 때 이제 정보의 비대칭성이 이제 문제가 발생하는 거죠. 우리가 그러한 정보의 비대칭성 문제를 도덕적 해이라고 얘기해요. 역선택은 계약을 맺기 전에 이미 벌써 정보의 비대칭성이 존재하는 경우요.
자, 이거를 우리가 보통 도덕적 해이 문제 또는 주인 대리 문제 어, 또는 agency problem 이렇게 불러요. 왜 이렇게 주인 대리 문제라고 부르냐면은 여기서는 어떠한 주인이 존재해요. 그러니까 주인 같은 경우에는 계약을 작성하는 사람이요. 그러니까 아까 고용주랑 그 다음에 그 회사에서 일하는 근로자 관계를 생각해 보면은 고용주가 이제 principal, 주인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 회사를 위해서 일하는 그 근로자가 이제 대리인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해하는 방법은 이 대리인이 주인을 대신해서 한마디로 그 기업의 어떤 중요한 프로젝트를 이제 담당하는데요. 그 프로젝트에 과연 얼만큼 노력을 할 건지 그걸 이제 결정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어, 그래서 여기서 이제 대리인이 주인을 대신해서 어떠한 액션을 선택하게 돼요. 이 액션이라는 건 아까 전에 얘기한 것처럼 이런 productive input이요. 생산에 들어가는 그런 인풋을 제공해요. 그런데 여기서 두 파티는 서로 간의 interest가요, 어, aligned 되어 있지 않고, 그러니까 정확하게 어, 그 interest가 일치하지 않고 interest가 어, 이렇게 달라요. 그러니까 고용주 같은 경우에는 기업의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는 반면에 이 대리인 같은 경우에는 아, 어떻게 하면 이 프로젝트 그냥 간단하게 하고 끝마칠까, 이렇게 한마디로 고용주 입장에서는 프로젝트가 잘 성공적으로 끝내는 게 기업의 발전을 위한 거죠. 근데 이 대리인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최소한의 노력으로 그냥 이 프로젝트를 끝마칠까, 대충 끝마칠까, 이런 식으로 어, align이 되어 있지 않는 상황이에요. 자, 이럴 경우에 이제 우리가 음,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문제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정확하게 액션을 모니터하거나 또는 컨트롤할 수 없을 상황, 이런 상황이 이제 우리가 어, 이런 주인 대리 문제가 발생한다 또는 도덕적 해이 문제가 발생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자, 그래서 이럴 경우에 여기서 이제 주인 대리인 간의 contract은요, 우리가 역선택에서 contract에 했던 역할, 어떤 정보를 끄집어내는 역할이요. 이거랑은 다른 역할을 이제 어, 하는데요. 그건 바로 일할 인센티브를 줘야죠. 여기서는 정확한 정보를 끄집어내기 위한 인센티브를 줬다고 하면 역선택 문제에서는요. 도덕적 해이 문제에서는 어, 일할 인센티브를 줘야 돼요. 자, 그래서 moral hazard의 대표적인 example이요. 어, 우리가 거의 대부분 이런 계약 관계에서 이런 도덕적 해이 문제는 존재한다고, 만연한다고 어, 우리가 생각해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은행과 기업 같은 경우요. 대출 계약을 맺고 나서 은행은 기업이 과연 어떠한 프로젝트에, 과연 가장 좋은 프로젝트에 돈을 투자했는지, 자기가 이제 돈을 빌려줬는데요. 그 빌려준 돈을 갖고 어떠한 프로젝트에 투자를 했는지 어, 그걸 이제 모르는 거죠.
그 다음에 보험 계약이요. 어, 보험을 맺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insurant 같은 경우에는 보험을 맺었으니까 자신이 이제 보험된 그런 asset, 자동차면은 자동차 아니면은 부동산이면 부동산 이런 거에 대해서 어, 그걸 정확하게 이제 어, 그걸 이제 care하는데 덜 예전보다는 보험을 맺었으니까요. 어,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아무래도 뭐 불, 뭐 부동산에 이제 그 아파트에 이제 뭐 불이 나면 이제 화재보험 같은 경우 생각해 보면은 그러면 이제 불에 대해서 그만큼 덜 민감하게 반응하게 되고요. 그만큼 attention을 많이 주지 않는다는 거죠. 어, 운전할 때에도 만약에 보통 자동차 보험이 들어있을 경우에는 그만큼 덜 예전보다 어, 좀 부주의하게 운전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그런 부주의하게 운전하게 되는 거는 한마디로 보험회사 입장에서는 좋지 않은 행동이죠. 한마디로 interest가 이렇게 misaligned 되어 있는 거 알 수 있어요. 음. 우리가 이런 대출 계약에서도 어, 아무래도 은행 입장에서는 그 대출금을 상환받기 위해서는, 잘 제때 상환받기 위해서는 기업이 정확히 정말 제일 좋은 프로젝트에, 수익성이 제일 좋은 프로젝트에 투자를 했으면 좋겠는데 어, 기업 입장에서는 수익성보다 예를 들어서 로또를 바래가지고요. 좀 더 risky한 어, 그런 어, 되게 safe하지 않고 risky한 그런 프로젝트에 투자를 할 수도 있는 거죠. 음. 자, 그래서 이렇게 관찰을 제대로 할 수 없고 계약 관계를 맺은 다음에요. 그 다음에 둘 간의 interest가 서로 간에 이렇게 aligned 되어 있지 않는 상황이요. 어, 그 다음에 고용 그런 상황에서도 마찬가지죠. 어, 일반 주주는요. 그러니까 기업의 소유주죠. 기업의 소유주는 예를 들어서 씨이오를 고용하고 나서요. 씨이오나 어, 그런 그 다른 이제 subordinates, 그러니까 그 기업을 위해서 이제 일하는 사람들이요. 그런 일하는 사람들이 과연 얼만큼의 인풋을 제공하는지 정확히 관찰할 수가 없죠. 그 다음에 그들은 이런 어, 씨이오나 subordinate는 자신의 이득을 위해서 이제 회사 결정을 하지 주주의 이득, 그러니까 회사의 주식 그 가격을 최대한 높이기 위해서 그렇게 회사 결정을 하지 않죠. 그래서 CEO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주주 입장에서는 좀 더 적극적으로 어, 투자를 했으면 좋, 어, 그러니까 사업을 많이 벌렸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사업을 벌리다 망하면은 자신의 reputation, 자신의 이제 CEO 커리어는 이제 끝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좀 더 안전한 걸로 확실하게 자기가 어, 씨브이에 딱 적을 수 있는 그러한 프로젝트 같은 거, 확실하게 이제 자기가 어떠한 그 성공할 수 있는 그 확률이 최대한 높은 그런 안전한 프로젝트에 투자할 그런 가능성이 되게 높은 거죠. 자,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축구 국가대표팀 감독 같은 경우 생각해 보면은요. 되게 이제 어떤 부상 선수, 그러니까 우리나라 이제 그 축구, 축구 국가대표팀의 어떤 그런 그걸 전부 다 관리하는 어, 그 축구 협회랑 그 다음에 감독이랑 생각해 보면은요. 어, 그 interest가 정확하게 align 되어 있지 않다는 거 금방 확인할 수 있죠.
감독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부상의 위험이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키 플레이어다. 그러면은 중요한 대회 같은 경우는 출전을 감행해서 자신의 이제 승리 수당 그리고 감독으로서 커리어를 계속 이어나가고 싶어하는 그런 욕망이 있는 반면에 축구협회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경기다. 그러면은 꼭 그 부상 선수를 내보낼 필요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interest가 이렇게 확실하게 align 되어 있지 않다는 거 그런 거 금방 확인할 수 있어요. 음. 자, 그래서 이 모든 문제에서는 다음과 같은 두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일단 그 주인과 대리인 간의 interest가 정확하게 일치하지 않는다는 점, 그 다음에 어, 대리인이 어떻게 노력을 하는지 그게 주인에 의해서 정확하게 모니터링 될 수 없다는 점. 음. 자, 그래서 이렇게 interest가 align, misaligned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는 일할 인센티브, 한마디로 제대로 일할 인센티브죠. 그걸 줘야 되거든요. 어. 자, 근데 이런 인센티브를 제공하는 거는 너무나 너무나 쉬워요. 왜냐면은요, 어, 떻게 인센티브를 줄 수 있냐면요. 만약에 퍼포먼스가 좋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주인 입장에서 좋은 거죠. 그런 좋은 퍼포먼스에 관해서는 reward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안 좋은 퍼포먼스 같은 경우에는 벌을 주는 거죠. penalize 해주는 거죠. 어. 자, 그러니까 이렇게 좋은 퍼포먼스를 보였다. 그럴 경우에는 보너스 두둑하게, 그 다음에 안 좋은 퍼포먼스를 보였다. 그러면은 보너스가 이제 없는 거죠. 오히려 본봉에서 기본 salary에서 차감, 이렇게 벌을 줄 수도 있고요. 아니면 해고를, 최대 최악의 경우에는 해고를 해버릴 수도 있는 거죠. 음. 한마디로 이런 식으로 인센티브를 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 이거 되게 그냥 도덕적 해이, 그냥 한마디로 퍼포먼스에 따라서 이렇게 인센티브를 주게 되면 그러면 문제가 끝나는 거 아닌가? 그런데 이렇게 간단하게 끝나지가 않죠. 자, 그 문제가 뭐냐면은 아무리 열심히 노력을 했어도 실제로 진짜 기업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했어요. 그런데 그 프로젝트가 반드시 성공하는 법은 없죠. 아마 여러분들 시험 공부하면서 어, 정말 이 시험, 이 과목을 위해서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 시험 성적은 반드시 그 노력과 당연히 정비례하지만은요. 어느 정도 둘 간의 correlation은 있지만 확실히 이게 일 대일 대응 관계가 아니라는 걸 이미 벌써 체감을 했죠. 마찬가지로 어, 다양한 상황에서 예를 들어서 비즈니스 같은 경우에요. 갑자기 원재료가 정말 자기는 회사를 위해서 열심히 프로젝트에 참여를 했고 그 다음에 어, 노력을 했는데 갑자기 원재료가 상승해 버렸어요. 그럴 경우에는 회사의 수익이 안 좋아지겠죠. 그래서 주식 가격이 떨어질 수 있겠죠. 이런 거는 한마디로 CEO 입장에서 어떻게 컨트롤할 수 없는 리스크예요. 그렇죠? 아무리 노력을 해도 어, 제어할 수 없는 그런 리스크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운전자 같은 경우 보험회사 자동차 보험 맺었어요. 그 진짜 주의 깊게 운전을 했어요. 그런데 재수없게도 옆에 있는 차가 한마디로 초보 운전자라서 또는 부주의하게 운전을 해가지고요. 사고를 발생시킬 수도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운동선수 같은 경우 생각해 보면요. 정말 팀을 위해서 열심히 경기를 뛰었어요. 그런데 재수없게도 다른 선수가 태클을 걸어버렸네요. 어, 근데 그게 좀 안 좋은 태클이라 가지고 부상을 입은 경우, 어, 그런 경우 이제 생각해 줄 수가 있죠. 자, 한마디로 대리인 같은 경우에는요. 아까 전에 인센티브를 주기 위해서는 어, 한마디로 좋은 퍼포먼스에 관해서는 reward를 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bad performance에 관해서는 벌을 줘야 되는데요. 그러면은 이제 대리인 입장에서는 좋은 퍼포먼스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할 인센티브가 생기겠죠. 하지만 노력과 이 퍼포먼스에 관해서는 정확하게 일 대일로 매칭되는 게 아니고 약간의 리스크가 존재한다는 점이요. 어, 그러니까 이런 계약 관계에서는 기본적으로 이런 리스크가 다 어, 안에 이렇게 깔려 있는 거예요. 음. 자, 그런데 우리가 보통 어, principal과 대리인을 생각해 보면요. Principal은 이런 관계에서 비즈니스에서는 어, 주주고요. 그 다음에 보험 쪽에서 가면은 보험회사, insurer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런 스포츠 같은 경우 생각해 보면 그 스포츠 클럽의 오너, 이런 사람들은 돈이 엄청 많은 사람들이죠. 한마디로 위험에 대해서 그렇게 민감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이런 주인은요, 계약을 작성하는 사람은요. 누구에 비해서 그러냐면은 대리인에 비해서요. 일반 근로자들. 어, 일반 근로자들은 그만큼 수익이 적으니까 리스크에 대해서 되게 민감하거든요. 보험회사에 비해서 일반 드라이버 당연히 민감하죠. 그 다음에 스포츠 클럽보다 운동선수, 어, 이거 외에는 수익이 없는 운동선수는 당연히 민감할 수밖에 없죠. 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런 리스크에 관해서 대리인이 좀 더 risk averse, 그러니까 위험 회피적이고요. 그 다음에 주인은 어, 위험 중립적이라고 우리가 어, 얘기할 수 있는 거죠. 한마디로 위험에 대한 태도가 달라요. 음. 자, 이럴 경우에는 계약을 어떤 식으로 맺는 게 좋냐면은 주인이 모든 리스크를 다 감당하고 한마디로 에이전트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바로 계약의 두 번째 역할을 이제 어, 그, 그, 그걸 좀 더 이제 그 clarify 하고 있는데요. 어, 그게 바로 뭐냐면은 risk sharing이에요. 자, 그래서 이 risk sharing에 관한 역할을 보기 위해서 이 다음 example 한번 우리가 살펴보면요. 여기서 지금 어떤 한 명의 근로자가 있어요. 이 근로자한테 어떤 task가 하나 주어졌는데요. 이 task는 기본적으로 어, 좋은 결과를 나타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안 좋은 결과를 나타낼 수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좋은 결과일 경우에 그리고 안 좋은 결과일 경우에 각각의 결과에 대해서 이 사람을 고용한 고용주 입장에서요. 가치는 어떻게 되냐면은 십 또는 사예요.
Task를 잘했다. 그러면 십만큼의 이득을 얻고요. 얘가 task를 못했다. 그럴 경우에는 사만큼의 어, 이득을 얻어요. 그런데요. 좋은 outcome일 확률은 삼분의 일이에요. 그럼 안 좋은 outcome일 확률은 삼분의 이가 되는 거죠. 그 이거는 employee가 어떻게 할 수 없는, 한마디로 employee의 컨트롤 밖에 있는 어, 그런 확률이에요. 자, 이럴 경우에 우리가 이 둘 간의 contract을 생각해 보면요. 어떤 contract은 뭘 specify 해야 되냐면은 outcome이 좋을 경우에는 이 employee한테 어, 이 근로자한테 돈을 얼만큼 줄 건지요. 임금이요. 그 다음에 bad outcome일 때는 얼만큼 임금을 줄 건지 이 두 가지를 이제 specify 해야 되거든요. 음. 그런데 근로자, 어, 그 고용주 입장에서요. Payoff는 어, 이, 어, 만약에 outcome이 좋았다. 그럴 경우에 payoff가 어떻게 되냐면은 십만큼 받으니까요. 십에다가 어, 분홍색으로 쓰면요. 십에다가 어, 이제 이, 어, outcome이 좋았으니까 더블유지만큼 이, 어, 임금을 줘야죠. 자, 이렇게 payoff가 결정되고 만약에 outcome이 안 좋았다. 그럴 경우에는 사 마이너스 더블유비요. 이만큼 이제 임금을 줘야 되니까요. 그래서 payoff가 이것 또는 이거죠. 자, 여기서 보면은 이렇게 선형 관계로 주어져 있죠. 이거는 어, 우리가 그 아마 미시경제학 때 그런 불확실성과 그 효용함수의 관계, 정확히 얘기하면은 폰 노이만 모겐슈턴 효용함수죠. 만약에 폰 노이만 모겐슈턴 효용함수가 이렇게 linear할 경우에 그러면은 risk neutral하다고 얘기하고요. 그 위험 중립적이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오목한 함수다 그러면은 어, 우리가 위험 회피적이다. risk averse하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 다음에 볼록할 경우에는 이제 어, 그 risk seeking하는 어, 한마디로 리스크를 이제 찾는 어, 리스크를 사랑하는 어, 그런 이제 의사결정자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선형인 거는 기본적으로 어, risk neutral하다는 얘기가 돼요. 그 다음에 employee 입장에서는 이제 어, 더블유아이에다가 자신이 받는 income에다가 제곱근이 씌워졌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concave한 이런 어, 효용함수를 가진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니까 risk averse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outcome이 좋을 경우에는 이 employee의 payoff는요. 어, 더블유지에다가 제곱근, 그 다음에 안 좋을 경우에는 더블유비만큼 받으니까요. 어, 이렇게 되죠. 음. 자, 요, 이, 우리가 요 contract 관계를요, 어, 우리가 일반 균형 이론에서 배운 요 Edgeworth box로 묘사해 줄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지금 가로가 나타내는 거는 가로 사이즈는 십이고요. 그러니까 outcome이 좋았을 때 발생되는 수익이에요.
그 다음에 세로는, 세로의 사이즈는 사예요. Outcome이 안 좋았을 때 발생되는 수익이요. 여기서 우리가 contract은 각각의 발생될 수 있는 수익을, 그러니까 안 좋은 결과가 발생했을 때, 좋은 결과가 발생했을 때 이 수익을 어떻게 서로 분배할 건지 이걸 이제 묘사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더블유지를 이렇게 결정했다. 그러면은 이럴 경우에 outcome이 안 좋을 경우에는 어, outcome이 좋을 경우에요. 어, 두 번째 대리인 같은 경우에는 요만큼 먹고요. 그 다음에 주인 같은 경우는 요만큼 먹는 거죠. 그 다음에 outcome이 만약에 안 좋았을 경우에요. 그래서 사만큼 수익이 발생했을 경우에 그때 대리인은 자, 요만큼 먹고 그 다음에 어, 주인 같은 경우는 요만큼 먹는 거죠. 어. 자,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이 Edgeworth box의 점 하나로 이제 묘사가 되거든요. 어. 자, 그래서 여기서 Pareto optimal한 contract을 찾아보면요. 어떠한 이 내부의 점에서 Pareto optimal allocation이 발생하냐면은 그러니까 주어진 파이를 어떻게 분배해야 되는지 그걸 생각해 보면은 정확하게 엠알에스가 일치하는 그런 상황에서 이제 발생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엠알에스를 구해주면은 어, 지금 지금 여기서 주인 같은 employer 입장에서는 payoff가 어떻게 되냐면은 삼분의 일의 확률로요. 여기 새 노트에다 적어줄까요? 주인 같은 경우에는 그 기대 효용이요. 자, 삼분의 일의 확률로 십 마이너스 더블유지죠. 그 다음에 삼분의 이의 확률로 사 마이너스 더블유비죠. 자, 그래서 한, 그, 한계 대체율이요. 더블유지랑 더블유비 간의 한계 대체율 생각해 보면은 여기서 어, 이분의 일이에요. 음. 그러니까는 이거를 어, 더블유지에 관해서 미분해주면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 나오죠. 그 다음에 더블유비에 관해서 미분해주면 마이너스 삼분의 이 나오죠. 그래서 이분의 일이 돼요. 그런데 employee 입장에서 생각해보면요. 어, expected payoff가 어떻게 계산되냐면은 자, 삼분의 일의 확률로 어, 더블유지를 얻고요. Outcome이 좋으니까요. 삼분의 이의 확률로 더블유비를 얻는 거죠. 어, 그래서 한계 대체율은 어, 지금 여기서 음, 어떻게 되냐면 이분의 일에다가 square root of 더블유비 나누기 더블유지가 돼요. 이거 분자는 육분의 일 자, 더블유지가 되고요. 그 다음에 더블유비로부터 나오는 한계 효용, 더블유비에 관해서 미분해 줘야죠. 이거는 이렇게 되거든요.
더블유피요. 자, 그래서 이거 정리해주면은 한계 대체율이 자, 이렇게 나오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니까 요거 두 개가 같은 점에서 이제 파레토 효율성이 발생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분의 일과 그 다음에 이거를 같다고 놔주면은 그러면은 이거 이거 지워져야 되니까요. 결국 이 ratio는 각각의 임, 발생될 수 있는 요 각각의 결과에 관해서 요 임금의 ratio는 일이 돼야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더블유피랑 더블유지가 같아야 된다는 얘기죠. 어. 그러니까 이거는 결과에 상관없이 employee는요, 똑같은 임금을 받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리스크가 발생할 수 있죠. 어, 전체 파이 사이즈가 십 또는 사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서 발생되는 모든 리스크는 리스크가 neutral한 employee가 가져가고요. 그 다음에 employee 입장에서는 어떠한 리스크에도 영향받지 않고 딱 정확한 어, 그런 어, 한마디로 그 fixed salary를 챙기는 거죠. 어. 자, 여기에 관해서 요 risk sharing에 관해서 제가 요, 요 주제부터 어, 다음 영상, 그러니까 다음 주 영상부터 이제 한번 촬영해 볼게요. 자, 그래서 오늘 어, 십이 주차 마지막 주제, 여기 도덕적 해이에 관해서는 이 contract에 기본적으로 도덕적 해이 문제에서 두 가지 역할이 있다는 거예요. 인센티브를 줘야 된다는 거. 그리고 기본적으로 대리인은 risk averse 하기 때문에 어, 위험을 싫어하기 때문에 그 사람을 위험으로부터 보호해 줘야 된다는 거예요. 이 risk sharing, 이 두 가지 목적이 있는데 이 두 가지 목적이 서로 어떠한 연관이 있는지 그걸 이해한 다음에 그러면은 우리가 계약을 어떻게 짜야 되는지 그 아이디어가 나오거든요. 어, 자, 그래서 제가 다음 시간부터 자, 요 주제를 갖고 한번 얘기해 볼게요. 아, 오늘 수고했어요.